자, 이게 무슨 포트폴리오든 기대수익, 변동성, 상관성 이 세 개만 정복하면 게임은 끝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한번 고급 강좌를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고급 강좌는 당연히 좀 어려운 강좌이긴 한데 그 대신에 15분 만에 이 강좌를 다 들으시면은 동적 자산 배분을 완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그게 궁금하네요. 초급 강좌, 고급 강좌 조회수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게 저는 궁금합니다. 도대체 왜 제가 이런 짓을 하느냐? 오랜만에 한번 어려운 거를 올려보는 거죠. 이유는 첫 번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듯이 저도 관종이고 이제 제가 잘난 척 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적 능력 과시, 잘난 척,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회수 실험, 이거를 해보고 싶고, 세 번째, 논문이 꽤 좋아서 재밌었거든요. 사실 제가 이 소개해드린 이 논문이 좀 어려워가지고 할까, 에이 하지 말자라고 제가 몇 달 전에 결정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그 며칠 전에 그러니까 어떤 구독자가 이 논문을 소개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또 댓글을 남기셨어요. 생각해보니까 올려보지 뭐 해가지고 올려본 겁니다. 논문 이름은 Adaptive Asset Allocation, AAA라고도 할 수 있죠. A Primer, AAA네요. 이거는 Resolve Asset Management라는 quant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제 그런 그 금융기업에서 그 만든 논문이고요. 얘네들이 만든 논문을 제가 좀 자주 소개해 드릴 겁니다. 네. 제가 홈페이지가 보니까 뭐 이런 이상한 동물이 나와요. 이런 동물. 도대체 이게 무슨 동물일까요? 도대체 이게 도마뱀인가? 공룡? 얘가 왜 나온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혹시 카멜레온인가? 아, adaptive, 이게 카멜레온이겠다. 아, 그렇군요. 이해했습니다. 네, 자산 배분의 이론. 이거는 마코비츠, 노벨상을 받은 그 마코비츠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1952년에 유명한 논문을 썼죠. Portfolio Sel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나온 내용은 뭐냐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자산군의 기대 수익, 변동성, 상관성을 알면은 최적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Optimal portfolio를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세 개 변수를 알면은 자산군별로 이제 몇 퍼센트를 투자해야 되는지 그거를 정확히 측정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2009년 14년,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미래에서 보면은 우리는 2009년 14년 주식 채권 그 수익률이랑 변동성이랑 상관성을 알잖아요. 그걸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만들면은 대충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변동성이고 요쪽이 변동성이고요. 이게 이제 수익률인데, 당연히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었다라고 하면은 주식에 100% 몰빵하는 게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한 복리 16% 정도를 벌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제 이제 그 밑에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은 변동성을 최저 낮추려고 하면 어떻게 투자를 했어야 되는가? 그러면 그럼 당연히 100% 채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네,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채권 100%보다 여기 변동성 최저 포트폴리오, 이게 뭐냐 하면은 주식 22%, 채권 78% 이렇게 투자를 했으면은 채권 100% 투자하는 것보다 변동성이 더 낮았습니다. 헐, 왜 그렇지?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채권이 변동성이 훨씬 더 낮은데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마코비츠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이것 때문에 마코비츠가 노벨상을 받게 되는 건데요. 이 양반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상관성이 1보다 낮은 두 자산을 섞으면 변동성이 두 자산 평균보다 낮다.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그죠? 한마디로 주식과 채권은 상관성이 완전히 똑같이 1로 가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주식이 오르면은 채권이 무조건 따라 오르고, 반대로 뭐 채권이 떨어지면은 주식도 같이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의 상관성은 이제 불완전합니다. 그러니까 1이 아니에요. 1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변동성이 낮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를 좋아하는가? 왜냐하면은 변동성이 높다는 말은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하면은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벌 때는 잘 버는데 깨질 때는 된통 깨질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도대체 상관성 이게 뭔 말인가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섬나라가 있고 그 섬나라엔 두 개 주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관성이 완전 정반대 마이너스 1인 주식을 두 개 산다면 어떻게 될까? 그거를 한번 보시죠. 보면은 여기 주식이 두 개가 있는데 우산 주식이 있고 아이스크림 주식이 있습니다. 우산 주식은 날씨가 좋을 때 마이너스 10% 떨어지고 날씨가 나쁠 때는 20% 수익이 납니다. 아이스크림 주식은 반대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 20%를 벌고 그리고 날씨가 나쁠 때는 마이너스 10% 수익을 내는데, 그러면은 우산 주식과 아이스크림 주식의 상관성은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한 놈이 오르면 한 놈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는 예를 들면은 우산 주식을 샀다라고 하면은 변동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날씨가 좋을 때는 우리가 망하고 날씨가 나쁠 때는 돈을 꽤 벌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놀라운 거는 우리가 우산 주식, 아이스크림 주식 이 두 개를 같이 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포트폴리오 수익이 어떻게 나오나. 놀랍게도 날씨가 좋든 말든 우리는 무조건 5%를 벌고 변동성이 사라집니다. 되게 놀랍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우산 주식, 아이스크림 주식 이거 두 개를 우리가 하나만 사면은 그럼 변동성이 상당하죠. 날씨에 따라 가지고. 자, 그런데 이 두 개 주식 같이 사면 우리 갑자기 예금 상품을 만든 겁니다. 변동성이 없어요. 무조건 5% 버는 겁니다. 계산을 해보세요. 제가 여기다가 그 100달러를 투자를 했는데 날씨가 좋아. 그러면은 그 100달러가 90달러가 되겠죠. 그리고 아이스크림 주식에 100불을 투자를 하면 그게 120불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합쳐서 120이랑 90을 더하면 210불이 되고요. 그러면은 제가 총 200불을 투자했으니까 수익률은 정확히 5% 나오고요. 날씨 나쁠 때는 그냥 반대로 돼가지고 이것도 210불이 되는 겁니다. 와우, 놀랍죠? 그죠?
물론 현실 세계에는 이렇게 상관성 마이너스 1, 정확히 반대로 가는 이런 자산은 없습니다. 그러나 상관성이 낮은 자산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식이 이제 확 올라갈 때 이제 같이 확 올라가지 않고 빌빌거리거나 아니면 하락하거나 이런 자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대 수익 변동성 상관성만 알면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전망하는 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막 변하거든요. 이 보시면은 수익률을 보면요, 예를 들어 5년 기준으로 보면은 평균적으로 주식이 채권 대비 수익률이 한 3.9% 더 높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전체 역사를 보면은 미국 주식이 채권보다 자그마치 수익률이 29% 더 높았던 적도 있고, 반대로 채권의 수익이 미국보다 21% 더 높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미래 전망을 하기가 매우 어렵죠. 그리고 미국 주식의 변동성도 보시면은 낮을 때도 있고 2008년 같은 경우 엄청 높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미국 주식과 채권의 상관성도 보면은 막 변합니다. 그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묘수는 뭐냐면은 우리는 어차피 기대 수익, 기대 변동성, 기대 상관성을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최근 몇 개월간의 수익 변동성 상관성으로 그러니까 그 지표를 집어넣어 가지고 그 최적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거기 넣는 지표들을 매월 업데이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월 rebalancing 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스텝 1. 우리가 10개 자산이 있다고 합시다. 10개 자산 이 밑에 보이죠? 이런 주식들, 이런 리츠들, 중기채, 장기채, 금, 원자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냥 아주 무식하게 우리 자산에 각각 10%를 10개 자산에 투자를 했다면은 어떻게 되었을까? 1995년부터 2014년까지 20년 동안 자산이 늘어나긴 합니다. 이렇게 쭉 늘어나다가 2008년에 하면 박살나고 계속 또 올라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복리수익 8%가 나오고 최종 수익은 4.7배가 되고, 그리고 MDD 2008년에 우리가 40% 깨집니다. MDD 이게 좀 높죠. 그죠? 40% 깨지는 거 되게 아플 것 같아요. 스텝 2. 자, 우리는 이제 10개 자산에 그 동일하게 10%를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최근 60일의 변동성, 이거는 엑셀에서 그 STDEV 함수를 쓰시면 됩니다. 그 변동성 역비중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월별 비중을 맞춰가는 거죠. 이게 뭔 말이냐면은 자산이 두 개 있다고 치고 자산 A가 변동성이 10%, 자산 B가 20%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자산 A의 변동성이 낮은 쪽에 투자를 좀 더 많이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포트폴리오 3분의 2 그리고 B에다가 3분의 1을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10개 자산으로 하는 거죠. 오, 그렇게 딱 하니까 이것만 해도 복리 수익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조금 전에 8.1, 지금은 8.5. 자, 그런데 MDD가 39에서 24로 그래도 꽤 많이 줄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이 난 해가, 그러니까 그냥 10개 자산에 무식하게 투자를 했으면은 82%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그 비중을 변동성 역비중으로 투자를 하면은 그 확률이 89%로 꽤 늘어납니다. 따단!
자, 스텝 3는 무엇이냐? 이건 아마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 10개 자산이 있고 최근 6개월 동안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5개, 가장 많이 오른 5개에만 투자를 하고 나머지 5개는 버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최근 6개월 동안에 가장 많이 오른 5개가 수시로 바뀔 거기 때문에 이거 월별 rebalancing을 하는 겁니다. 네, 스텝 1이랑 비교해서 이게 수익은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변동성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텝 1을 보세요. 자, 복리 수익이 8.1에서 이렇게 우리가 모멘텀 투자를 하니까 13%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변동성은 11%, 여기도 11% 비슷하죠. 그러나 다행히도 MDD는 21%로 줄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 모멘텀 10개 중에서 최근 6개월 동안 가장 잘 나간 5개 투자하는 이 전략 꽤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텝 4는 뭐냐 하면은 스텝 2와 3를 합치는 겁니다. 자, 스텝 3는요. 이 10개 중에서 그 5개를 뽑아가지고 이 5개의 고르게 자산의 20%를 투자를 하는 거였는데, 스텝 4는 일단 최근 6개월 동안에 가장 잘 나간 5개를 선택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각각 20%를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최근 60일 변동성 역비중 투자를 하는 겁니다. 5개 자산이 있다. 근데 예를 들면은 이놈은 채권이고 얘는 주식이다 하면은 채권 비중을 좀 더 높이고 주식 비중을 좀 더 낮추겠죠. 그죠? 오호, 이야, 이렇게 하니까 복리 수익도 13에서 14%로 올라갔고, 중요한 거 변동성 떨어졌고, MDD도 드디어 이제 21에서 마이너스 14.8%까지 막 떨어졌습니다. 우호! 자, 그리고 수익 난 해가 97%로 올라갔어요. 이야, 대박이죠. 그쵸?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텝 5가 있습니다. 5. 자, 보면 이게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6개월 동안에 가장 많이 온 5개 자산에 투자하는 거는 맞는데, 근데 그 비중을 어떻게 두느냐. 조금 전에 비중은 그 최근 60일 변동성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변동성이 낮은 놈에 많이, 그리고 변동성이 높은 놈에 좀 더 작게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스텝 5에서는 변동성 최적 포트폴리오가 지시하는 비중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오잉, 띠용, 삥 하시겠죠. 그죠? 자, 일단 근데 결과부터 봅시다. 결과는 14%에서 복리 15%까지 올라왔고요. 변동성 좀 더 떨어졌고, 20년 동안 이렇게 투자하니까 1불이 16불이 되었습니다. 샤프 지수 엄청 높고요. 1.6. 수익 난 해가 자그마치 99%, 99%. 아니, 20년밖에 없는데 어떻게 99%가 나와 라고 하는데, 여기서 수익 난 해는 뭐냐면은, 이제 각각 12개월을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1995년부터 1월부터 12월까지, 1995년 2월부터 1996년 1월까지, 1995년 3월부터 1996년 2월까지, 이런 식으로 12개월치를 보니까 손실이 날 때가 1%밖에 없었다. 대박. 그리고 야, 이거 봐봐. MDD가 와, 8.8% 떨어졌습니다. 야, 이게 말이 돼? 8.8%? 이게 실화야? 하실 거죠. 자, 그럼 도대체 변동성 최적 포트폴리오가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 이 아래 그림 기억나시죠? 2009년부터 2014년까지 미국 채권 주식으로 선택을 한다고 하면은 변동성이 가장 낮아지는 포트폴리오가 주식 22%, 채권 78%였습니다.
자, 이제 이런 포트폴리오를 자산 10개로 만드는 겁니다. 이제 멘붕이 오시겠죠. 아이씨, 내가 그걸 어떻게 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이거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엑셀 solver로 할 수가 있고요. 다행히도 유튜브 선생님은 우리한테 이걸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유튜브 선생님한테 Portfolio for Assets Optimization Solver라고 치시면은 어떤 훌륭한 영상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엑셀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가면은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우리는 4개가 아니라 10개 자산으로 하겠는데 어차피 똑같습니다. 하는 방법은. 네, 그 영어가 불편하시면은 글쎄요, 이런 비슷한 영상을 한국어로 만든 사람이 있을까? 뭐 그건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도대체 어떻게 이 변동성 최적 포트폴리오를 만드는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를 하셔가지고 성공을 하신다면은 이런 포트폴리오가 나오는 겁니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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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리 15%, MDD 8.8%, 수익률 확률 99%. 워호! 자, 요약을 하면요. 자, 이게 무슨 포트폴리오든 기대수익, 변동성, 상관성 이 세 개만 정복하면 게임은 끝입니다. 네, 이 세 개의 지표, 이거는 전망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최근 뭐 6개월, 뭐 60일 이런 지표들만 넣어도 상당히 훌륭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조금 전에 배우셨습니다. 네, 복리 수익은 그냥 단순 무식하게 10개 자산에 각각 10%를 투자하면 8%였는데 그게 스텝 5에서 15%까지 올라갔고 MDD도 스텝 1 마이너스 40%에서 스텝 5 8.8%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그 12개월 동안 투자를 해가지고 그 수익을 내고 막출할 확률이 물론 이게 과거 지표이긴 하지만 99%, 99%였습니다. 물론 이거를 실전에 사용하기는 좀 제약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매월 포트폴리오가 극심하게 많이 변할 겁니다. 졸 짜증날 거예요. 거래 비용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복리 15%에 도달하기는 좀 힘들 거고 그거보다 수익이 분명히 좀 더 낮을 거고 MDD도 8.8%보다는 좀 더 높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매월 이짓하는 게 더럽게 귀찮죠. 저는 못합니다. 저는 게을러가지고요. Backtest 해달라고요? 못합니다. 귀찮아요. 못해요. Resolve Asset Management의 이 데이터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하하. 그래서 이 강좌가 좀 어렵고 고급 강좌인 겁니다. 왜냐면은 이걸 들으시고 이걸 어떻게 하지 하고 끙끙거리고 하시는데 시간이 꽤 걸리실 거거든요. 네, 그래도 재미있으셨으면은 구독을 해주시고 클릭을 신나게 해주신 다음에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